아, 저거다 싶은 거지, 그걸 듣다가.
당신의 삶을 더욱더 우아하게.
라이프스타일 크리에이터 줌블리에.
오늘 정말 귀한 분 게스트로 모셨어.
진짜 정말 힘들게 모셨어. 완전 luxury brain. 아, 잠깐, 떨어졌다, 떨어졌다.
뭐가?
지성미. 주워 담으세요.
다시 집어넣어.
깜짝이야. 국민 이주의 미국 변호사이신 김민경 변호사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자녀분들 뭐 유학 아니면 뭐 미세먼지 요즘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미국으로 이민 가시려 생각하시는 분들, 뭐 빠른 나이에 조기 은퇴, 파이어족도 엄청 많으시잖아요, 요즘.
그쵸. 맞아요. 예.
설명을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예.
미국에 가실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민 비자. 이민 비자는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비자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비이민 비자. 비이민 비자 같은 경우는 미국에 필요할 때 갔다가 그 비자가 만료되면 한국에 돌아와야 되는 이런 비자입니다. Employment based 영주권이 있으시고요. 이 employee based 중에 이제 투자를 통해서 미국 내에서 고용 창출을 함으로써 본인이 직접 취업하지는 않지만 영주권을 받으실 수 있는 이 EB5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민법에서 정해놓은 최소 투자금이 있어요. 그래서 그 최소 투자금을 어떻게 합법적으로 한국에서 마련했는지 혹은 해외에서 마련하신 분들도 계셔서 그거를 증빙하시고 10명의 고용 창출이 일어난 부분을 증빙하시게 되면은 영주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여기서 포인트는 투자 금액이 얼마인가.
중요하죠.
<laughs> 그쵸.
지금 현재는 최소 투자금이 80만 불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뭔가 투자 이민 말고도 뭔가 회사원이라던가 또 다른 어떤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위한 법이 있다고 언뜻 들은 것 같은데요.
아, 네. 취업이민 카테고리 중에 고용주가 필요한 EB2 카테고리가 있고요.
네.
고용주가 면제되는 EB2 카테고리가 있어요.
오.
그래서 보통 고학력자 독립이민 NIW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네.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예, 들어본 적 있으시죠?
네.
신청하시는 분이 예외적인 능력이 이제 미국의 그런 국익에 기여하는 거를 증빙을 하신다면은 고용주가 없어도 된다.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에서 뭐 요새는 반도체 회사 아니면은 뭐 <clears throat> 에너지 관련된 회사, 그 연구하시는 분들, 교수님들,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 이런 분들이 많이 신청하시는 게 이 NIW 문과도 가능합니다.
문과는 하나도 없다. 아, 있어요? 뭐 있어요?
네.
뭐.
In-state 학비가 뭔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 모르실 수 있으니까.
미국의 이제 그 보통 주립대학들은 in-state 학비가 있고 이제 in-state이 아닌 사람들의 학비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in-state 그 주에 일정 기간 동안 머무르고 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학교는 뭐 2년간 머물러야 되고 2년간 부모랑 함께 머물러야 되고 2년 동안 부모님이 뭐 세금 신고를 해야 되고 뭐 이런 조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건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이런 조건들이 충족이 됐을 때는 굉장히 저렴한 학비를 내고 학교를 다닐 수가 있고요. 그게 이제 인터내셔널 학생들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커가지고 그 부분 때문에도 사실은 영주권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뭔가 이런 한 개만 잘해도 빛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나라에서 키웠을 때 더 멋진 어른으로 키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 그거 멋진 어른. 그냥 공부를 잘하기보다는 그냥 얘가 행복하고 멋진 사람이 되도록 내 아이를 키우고 싶다라는 그거.
그런데 그 자체가 한국에서는 먹고 살기 힘든 구조잖아요.
맞아요. 한국은 사실은 딱 틀이 정해져 있고 그 틀 안에서 잘해야지 이 틀 밖에 나머지를 잘하는 거는
네. <laughs> 역시 변호사님도 엄마셔가지고.
아, 맞아요. 저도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를 외국에서 공부를 시키고는 싶은데 근데 또 부모 마음에 아이만 보낼 수는 없고.
맞아요. 저는 이민이라고 하면은 되게 남의 얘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내가 사실 터전이 다 여기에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BBQ 얘기 듣고 가서 닭을 한번 튀겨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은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미국에서 정착해서 계속 사실 만한 분들이 받으시는 그런 영주권 카테고리고요. 방금 말씀 주신 거는 미국에서 이제 조그만 사업체를 운영하시면서 그 사업을 운영하는 동안에는 미국에 체류할 수 있는 비자를 받을 수 있는 또 카테고리가 있어요. BBQ 같은 경우는 이 비이민 비자 카테고리에 속하는 거고요. 미국 가서 뭐 먹고 살지 좀 막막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사업체를 운영하시면서 소득이 생길 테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녀분들을 공립학교 보내실 수가 있어요.
그쵸.
아.
또 배우자분이 그 워크퍼밋을 받아갖고 미국에서 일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주권을 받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혜택이 많고 또 미국 내에서 수입 창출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그런 사업체만 열고 거기서 최소 2명 이상의 시민권 내지는 영주권자만 고용을 하게 되면 거기서 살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애도 교육시킬 수 있고.
그 사업체만 유지하고만 있으면 그 사업체의 규모가 얼마 이상이다라는.
맞아요. 그 금액이 딱 정해져 있지는 않은데 만약에 뭐 BBQ를 하신다면 한 40만 불에서 50만 불 투자를 하시면 되고, 저희 이전에 했던 케이스를 보면 한 30만 불에서 40만 불 정도 투자를 하시고 이제 미국에서 본인이 원하시는 사업체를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리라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치셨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하시던 거를 가져가셔서 사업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저도 BBQ 관심 있어요.
B2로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영주권을 하시는 목적 중에 하나가 다 애들 때문인데요.
아니, BBQ.
애들이 미국에 들어오기 싫어하고 미국 내에서 적응이 되고 미국에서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굳이 그러니까 한국에 안 들어오시려고 하는데 문제는 이 E2 비자는 영주권은 아니에요. 그래서 자녀분들이 학교를 다니는 동안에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만 21살이 넘어가면 부모님의 동반가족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자가 없는 상태가 사실은 되는 거예요.
그게 기간이 있어요?
E2 같은 경우는 기간이 제한되어 있는 건 아니고 보통은 뭐 2년에서 5년짜리 비자를 받아서 나가시는데요.
네, 만료 기간. 아니요.
나가셔서 사업이 잘 운영이 되면은 사업을 계속하고 있는 동안에는 계속 연장이 됩니다.
되면 연장. 연장.
네.
내가 닭을 튀겨? 그러면 남편이 이제 워크 비자, 워크 퍼밋이
그 사이에 취업을 해.
워크퍼밋 맞아요.
나오니까 남편이 이제 취업을 했잖아.
예.
그러면 남편이 영주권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죠. 워크 비자, 워크 퍼밋이 나왔으면.
종종 그런 식으로 영주권을 취득하신 분이 계신다고 듣기는 했는데 그것도 사실 쉽진 않아요.
응. 근데 겁나 힘든 거죠. 뭐 낙타가 바늘을 뚫는 게 더 낫다.
네.
뭐.
그래 정말 뛰어나신 분이면은 그 회사에서 원할 수도 있잖아요.
그랬으면은 내가 치킨을 튀기지 않아도 그가 먼저
그러면 아이들 대학까지 나오고, 아, 여기에서 그럼 또 영주권을 새로 신청해야 되는 숙제가 남는 거군요.
맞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녀분이 이제 만 21살 미만인 경우에는 나의 동반가족으로 내가 영주권을 취득하면 자녀분들이 같이 취득을 할 수가 있는데 21살이 넘어버리면은 그 친구만을 위해서 독립적인 영주권을 또 신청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성인이 되면 별도로. 근데 또 가서 살아봐야 내가 거기 가서 살지 안 살지 아니까.
맞아요. 맞아요.
소액의 투자로 할 수 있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예. 네네.
BBQ가 하나 해가지고 잘 돼갖고 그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몇 개를 차렸다 해서 그거다, 그거구나.
뭐 네일샵이라든지 뭐 아이스크림 가게라든지 본인이 원하는 그런 사업체가 있으면 그거를 이제 저희 쪽에 가져와 주시면 저희가 그걸로 E2 비자 받는 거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일샵이라던가. 오, 회사 그만두면 아이들 중고등학생인데 뭐 해먹고 사나 뭐 다들 만나면 그 얘기 하는데 한국에서 아웅다웅 살 게 아니라 나가서 이런 방법이 있다.
BTS가 이렇게 국위선양 해줄 때 BTS 등에 업고 한번 식당 한번 빵빵 터트려 보는 거. <laughs> 너무 좋은 정보가 진짜 한가득이야,
너무 꿀 같은
도움이
오늘.
꿀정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응.
그러니까 막막했는데 그 데스크에서 상담받을 것까지는 아니었는데 시원하게 들었습니다.
줌블리 여러분들은 진짜 좋겠다. 우리가 있어서.
좋겠다.
대단하세요, 두 분. <laughs>
자, 우리 그럼 줌블리 여러분 오늘 이민 그리고 아이들의 유학에 대해서 국민이주의 김민경 미국 변호사님 모시고 얘기를 나눠봤는데 어떠셨나요? 아마 케이스별로 궁금하신 이야기가 엄청 많으실 거예요. 자세한 거는 더보기란에 이제 프로필 넣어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잘 잘 해주실 거예요.
제가 아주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성격도 완전 좋아요. <laughs> 전 이런 변호사님 처음 봤어요.
이거 지금 하이라이트 감이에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